이 시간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9장 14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252페이지입니다. 로마서 9장 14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실 때 제가 먼저 읽고 번갈아 가면서 교독해 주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나누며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저희들이 신앙생활을 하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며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공평하신 걸까? 왜 어떤 사람은 복을 받는 것 같은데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왜 지금 상황과 환경이 이런 걸까? 왜 어떤 사람은 기도를 응답받는 것 같은데 나는 여전히 기다려야만 하는 걸까?
이런 질문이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이 불공평하시고 마치 나만 외면하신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런 마음이 우리의 믿음의 중심을 흔들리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만약 하나님이 공평하시지 않다면, 하나님의 약속이 흔들린다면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설 자리를 찾을 수 있을지 생각해야 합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다루는 이 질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오히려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묻습니다. 하나님이 불의하신 게 아닌지, 하나님이 약속을 저버리신 게 아닌지. 이러한 질문 앞에 바울은 14절을 통해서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실 수 없으신 분이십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의심이 충분히 생길 수 있지만, 하지만 바울은 먼저 하나님은 언제나 의로우시다는 사실을 분명히 못 박고 있습니다. 우리도 믿음의 출발점이 이와 같은 선상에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바울은 이어서 성경의 장면들을 끌어와 그 사실을 설명합니다. 바울이 먼저 꺼내든 이야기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사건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 사건에서 이제 시내산에서 모세가 율법을 받는 동안 산 아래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을 하나님이라 부르며 춤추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당장 멸망시켜도 전혀 불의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백성을 위해 간구했을 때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이것입니다. 15절 우리말 성경입니다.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내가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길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인간의 자격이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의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내가 더 열심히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공평은 열심히 한 만큼 보상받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긍휼은 그 계산을 뛰어넘습니다. 바울은 16절을 통해 말합니다. 우리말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원하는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도 아니고 다름질하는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도 아니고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을 붙잡고 있는 것도 결국은 하나님의 손길 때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이어서 출애굽기의 바로를 예로 듭니다. 바로는 10가지 재앙을 보면서도 끝까지 마음을 완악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그를 그냥 두셨을까요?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17절입니다. 내가 이를 위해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인해 내 능력을 나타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는 것이다. 바로의 완악함조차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 이런 장면은 계속 반복됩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아넘긴 것은 분명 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을 사용하여 애굽에 흉년이 들었을 때 수많은 생명을 살리셨습니다. 요셉은 훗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많은 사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십자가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불법 재판으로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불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사용하여 온 인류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신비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악과 불의, 심지어 내 인생의 고난조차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 하나님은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 결국 선을 이루시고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설명되지 않아도, 내 앞에 놓인 고난이 납득되지 않아도 그것조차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다시 묻습니다. 19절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여전히 책망하시는 것입니까? 누가 그분의 뜻을 거역하겠습니까? 이 질문은 우리가 꼭두각시 같은 존재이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런 의미입니다. 이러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질문에 다시 한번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토기장이의 비유를 들어 대답합니다. 20절, 21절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무엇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말대답을 한단 말입니까? 지음을 받은 것이 지은 자에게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라고 대들 수 있겠습니까?
예레미야 18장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토기장이 집으로 보내셨습니다. 토기장이가 흙을 빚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부수고 다시 빚는 모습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아, 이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 있듯 너희도 내 손 안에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흙은 스스로 모양을 만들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흙이 누구 손에 있느냐입니다. 내 인생이 내 손에 있다면 얼마나 불안할까요? 내가 실수하면 다 무너지고 내가 부족하면 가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인생이 토기장이신 하나님의 손에 있다면 이 세상을 지으시고 전지전능하시고 그분이 우리의 인생을 빚으시고 반드시 가장 선하게 빚어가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두 종류의 그릇을 말합니다. 22절부터 하나는 진노의 그릇이고 또 하나는 긍휼의 그릇입니다. 진노의 그릇은 멸망을 향하지만 하나님은 당장 무너뜨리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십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반면 긍휼의 그릇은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셔서 영광을 담으시려는 그릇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유대인만이 아니라 우리 같은 이방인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 전체가 증언하는 복음의 놀라운 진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말씀은 이것입니다. 내 인생은 내 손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로 살아온 것입니다. 이해되지 않는 고난과 설명되지 않는 불의조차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흙에 불과하지만 토기장이신 하나님은 저희를 긍휼의 그릇으로 빚어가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제 인생은 제 손에 있지 않습니다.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저는 그릇일 뿐입니다. 주님께서 빚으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믿음이 되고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부족한 종을 통해 함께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생이 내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주님의 그릇으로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때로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게 하시고 토기장이신 주님께 우리 삶을 온전히 맡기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걱정과 눈물, 소망과 간구까지 모든 것 주님께서 아실 줄 믿사오니 주님의 손에 온전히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 저희의 원함이 아닌 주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으로 가장 선하게 응답되어지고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